자, 주식 알려드리는 일타강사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요즘에 에코프로 이거 얘기 안 할 수가 없죠? 차트 보면서 이런 생각부터 드실 거예요. 두 번 크게 갔다가 지금은 좀 식은 거 아니야? 이렇게 느끼는 게 너무나도 정상입니다. 고점 찍고 내려온 기억이 강해서 조금만 흔들려도 끝난 거 아니냐 이런 말부터 나오죠. 근데 차트를 조금만 차분하게 보면 이걸 단순히 힘이 빠진 하락으로만 보기에는 너무나도 애매한 자리예요. 위에서 폭발적으로 움직인 다음에 아래로 무너진 게 아니라 중요한 구간 위에서 가격을 정리하고 있는 흐름입니다. 이런 종목일수록 뉴스 하나 하루 등락에 반응하면 안 되고 구조랑 타이밍을 같이 봐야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에코프로가 지금 어떤 국면에 들어와 있는지, 그리고 지금 이 자리를 그냥 지나쳐야 될 구간인지 아니면 다시 한번 체크해봐야 할 자리인지 목표가, 매수가, 손절가 차트 기준으로 딱 짚어드릴게요. 그 전에 미리 한 번씩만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차트 분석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에코프로 차트를 볼 때 제일 먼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미 한 번 크게 다 보여준 종목 아니야? 이렇게 느끼는 게 아주 정상이에요. 왜냐면 십이월 초 고점 십이만 원대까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치고 올라갔고 그 이후로는 조정이 제법 길게 이어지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차트를 읽는 관점을 한 단계만 바꿔보겠습니다. 주식에서 진짜 중요한 건 얼마나 올랐냐 이게 아니라 어디에서 멈췄고 어디에서 정리가 되고 있느냐예요. 먼저 큰 흐름부터 한번 볼게요. 에코프로는 시월 중순 저점 구간에서 완전히 바닥을 다진 뒤에 거래량을 동반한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건 누가 봐도 의도가 있는 상승이에요. 우연히 나온 반등이 아니라 아래에서부터 힘을 모아서 끌어올린 구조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는 그 다음입니다. 고점 찍고 나서 급락으로 무너졌나요? 아니죠. 고점 이후 가격은 내려왔지만 중요한 이동평균 선들, 특히나 이십일선, 육십일선 근처에서 계속 버티는 흐름이 나옵니다. 이 그림이 뭐냐? 추세가 끝났다. 이런 종목의 모습은 절대 아니에요. 끝난 종목은 고점 이후 거래량 줄이면서 선 하나씩 깨버리고 아무 힘 없이 그냥 흘러내립니다. 근데 지금 에코프로는 조정 과정에서도 거래량이 완전히 말라있지 않고 가격도 특정 구간에서 계속 멈추고 있어요. 이게 무슨 의미냐? 정리하고 있다. 이런 의미입니다. 조금 더 쉽게 설명해 볼게요. 강하게 오른 종목은 바로 다시 갈 수 없습니다. 위에서 물린 물량, 아래에서 따라붙은 물량을 한 번은 꼭 정리해야 됩니다. 지금 에코프로가 딱 이 구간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간을 지루하다, 힘 빠졌다 이런 식으로만 보면 차트를 반만 보는 겁니다.
이제 중요한 선들을 하나씩 봐볼게요. 현재 가격대는 이십일선 근처에서 계속 부딪히고 있고 아래에서는 육십일선이 빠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구조는 상승 추세 종목이 조정을 받을 때 가장 자주 나오는 형태예요. 즉 위쪽에서는 단기 매물이 정리되고 있고 아래에서는 중기 추세선이 가격을 받치려고 올라오는 중입니다. 이때 제가 제일 강조하고 싶은 포인트는 이거예요. 이런 구간에서는 방향을 맞추려고 하면 안 됩니다. 타이밍을 먼저 봐야 됩니다. 다시 십이만 원 가나요? 이 질문은 지금 단계에선 의미가 없어요. 대신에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조정이 나올 때 어디까지는 괜찮은 조정인가? 그리고 반등이 나올 때 어떤 반응이 나오는가? 지금 에코프로는 눌릴 때마다 아래에서 받쳐주는 흐름이 나오고 있고 반등이 나와도 아직 속도를 크게 내지 않고 있습니다. 이건 아직은 한 번 더 정리가 필요하다, 이런 신호예요. 그래서 지금은 절대로 추격할 자리가 아닙니다. 그렇다고 끝났다고 말할 자리도 아닙니다. 이 종목은 다음 타이밍을 기다리는 자리에 와 있어요. 이어서 수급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빨간선 외국인, 파란선 기관, 수급을 한번 보면 고점 부근에서 일부 차익 실현은 나왔지만 완전히 빠져나간 모습은 아닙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큰 자금이 완전히 정리할 생각이었다면 이렇게 선 위에서 가격을 유지시키지 않습니다. 결국 에코프로는 지금 중장기 추세가 꺾인 종목이 아니라 강한 상승 이후 조정 국면에 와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 종목을 대할 때 이렇게 접근하셔야 됩니다. 지금 당장 사야 되나요? 아님 말아야 되나요? 이게 아니라 조정이 마무리가 되는지 아니면 조정이 한 번 더 이어지는지 이 과정을 먼저 봐야 되는 단계입니다. 이 과정이 끝나면 그때는 차트가 먼저 신호를 줄 거예요. 거래량이 붙는지 몸통이 살아나는지 중요한 선을 회복을 하는지 이런 것들이 하나씩 나오기 시작해요. 그때가 진짜 타이밍이 되는 겁니다. 정리 한번 해볼게요. 에코프로는 이미 두 번 시장을 흔들었던 종목이고 지금은 그 시세를 소화하는 단계에 와 있습니다. 끝난 차트는 아니지만 지금 당장 흥분해서 들어갈 자리도 아니에요. 이런 종목은 제대로 가져가려면 방향을 예측하는 게 아니라 타이밍 대응이 핵심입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영상 집중해서 보신 분들은 아마 눈치채셨을 거예요. 지금 이 주가 상황으로 봤을 때 이 종목이 단발성으로 끝날 흐름이 아니라는 거, 중장기로 그림이 열려있는 구간이라는 거 다들 어느 정도는 느끼셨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차트라는 게 한 시간 단위, 일 분 단위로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사실 매 초마다 계속 바뀌죠.
특히나 이런 중장기 흐름을 가진 종목들은 종목 선택보다도 어떻게 대응하냐 이거에 따라서 결과 자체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런데 제가 시장이 움직일 때마다 매초마다 영상을 찍어서 올릴 수도 없고, 그렇다고 여러분이 하루 종일 모니터 앞에 앉아서 차트만 보고 있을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미 에코프로 흐름을 몇 달 전부터 문자로 받아보셨고, 중요한 구간에서는 매수나 매도 타이밍을 문자로 받아서 대응하고 계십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똑같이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손가락만 잠깐 움직이시면 돼요. 화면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영 번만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중요한 구간이 나올 때마다 이제 매수 쪽이다, 여기는 정리하는 게 낫겠다, 이런 타이밍을 문자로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육십 세 김갑수 아버님이 계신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이 분이 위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영 번을 문자로 보내주셨어요. 그러면 저는 그 문자를 확인한 뒤에 빠르면 다음 거래일부터 중요한 매수 매도 타이밍을 계속해서 문자로 보내드리겠죠. 그럼 이 아버님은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를 보시고 오늘 설명드렸던 에코프로라든지 다른 수익 말고 단타 종목들까지 복잡하게 고민하실 필요 없이 문자 기준으로 간편하게 사고팔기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가 문자로 드리는 종목들은 그냥 일반 주식 유튜버가 감으로 대충 찍어서 보내는 게 아니에요. 투자자산 운용사, 펀드, 증권투자권의 대행인 이런 자격증을 바탕으로 전문성이 갖춰져 있는 일타강사 투자 전략팀이 기업 정보부터 수급 흐름, 거래량, 차트까지 하나하나 꼼꼼하게 분석해서 매일 정리해서 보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종목의 적중률도 자연스럽게 높을 수밖에 없어요. 십이월 매매일지만 보셔도 이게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는지 감이 오실 겁니다. 물론 저도 사람인지라 백 퍼센트 다 맞출 수는 없어요. 틀리는 순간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한두 번의 승부가 아니라 꾸준하게 현실적인 수익률을 자주 만들어내고 있다는 점이죠. 만약 이미 이 정도 수익률보다 훨씬 더 잘하고 계신다, 이 부분은 그냥 넘기셔도 됩니다. 근데 그렇지 않다면 손가락 한번 까딱 움직여서 이 수익률을 무료로 받아볼 수 있다면 굳이 안 받을 이유는 없다고 생각해요. 여기서 또 이런 질문 나올 거예요. 그럼 이렇게 좋은 정보를 왜 그냥 알려주냐? 여러분, 저는 유튜브 채널 운영자로서 구독이랑 좋아요를 늘리기 위한 하나의 수단일 뿐이고 다른 의도는 정말로 없습니다. 문자 받아보시고 수익이 나는지 직접 확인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내일부터 다음 주까지 딱 일주일만 한번 받아보세요. 받아보시고 도움이 됐다 싶으시면 돈 다 필요 없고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고, 별로 도움이 안 된다 싶으시면 그냥 차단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앞으로는 일타강사 매수매도 타이밍 알림 받으시면서 꾸준하게 수익 같이 쌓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실제로 수익이랑 직결되는 목표가, 손절가, 매수가 차분하게 말씀드려볼게요. 우선 매수가는 한 가격에 몰아가는 게 아니라 팔만 원 중반에서 후반대를 하나의 분할 매수 대응 구간으로 보시면 됩니다. 조정이 나올 때 이 구간에서 지지 반응이 나오는지를 확인하는 게 가장 핵심이에요. 이어서 목표가는 단기 급등 전제가 아니라 구조회복 기준으로 봐야 됩니다. 일 차는 십만 원 중반대, 여기서 거래량이 붙고 안착이 되면 다음으로는 십이만 원 초반대까지 단계적으로 열어둘 수가 있습니다. 손절은 짧은 흔들림 기준이 아닙니다. 팔만 원 상단을 이탈한 뒤 반등 없이 밀리는 흐름이 나오면 조정이 길어질 수가 있는 구간이라 이때는 구조가 틀어졌구나 인정하고 정리하는 게 맞습니다. 정리하면 지금 에코프로는 사냐 마냐 이게 아니라 어디서 버티는지 언제 반응하는지를 기준으로 차분하게 타이밍만 가져가는 자리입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지금 이렇게 목표가, 손절가, 매수가 말씀드렸지만 이걸 그대로 적용해서 그대로 매매하는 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왜냐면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찍는 시점의 시장이랑 여러분이 영상을 실제로 보는 시점의 시장은 이미 다를 가능성이 높아요. 아니, 다를 수밖에 없어요. 장 상황도 달라지고 종목 위치도 바뀌어 있고 수급도 그 사이에 충분히 변합니다. 그렇다고 제가 시장이 움직일 때마다 일 분마다 영상을 새로 찍어서 올릴 수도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영상에서는 큰 구조랑 방향, 어디가 중요한 자리인지만 설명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실제로 매매할 때는 그날의 장 분위기, 시작의 위치, 수급이 붙는 타이밍까지 다 같이 몰아서 봐야 된다는 거죠. 이런 부분은 영상만 보고 혼자 판단하는 건 솔직히 말씀드려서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장 열리기 전이나 장중에 타이밍이 잡히는 구간, 그날 들어갈 단타 종목 문자로 바로 공유드리고 있어요. 영상에서 말씀드린 구조 안에서 지금이 맞는 타이밍인지 아니면 한 번 더 기다려야 되는지 그런 부분을 실시간으로 체크해드리는 거죠. 영상 보시고 이 종목 관심이 가는데 지금 들어가도 되나? 이런 고민이 드신다면 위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칠삼사사 팔일공사 번호로 숫자 영 번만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그때그때 시장 상황에 맞춰서 타이밍 기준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은 큰 그림이고 문자는 실전 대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에코프로 정확한 타점과 당일날 수익 나올 단타 종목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보이는 번호로 영 한 글자만 문자로 보내놓으세요. 제가 매일 아침 여덟 시 장중 타이밍 문자로 바로 전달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